진짜 n chào các bạn, chúng ta h ọ 이 phép chào tiếp tiếng h à l 어디에서 친구를 만나요? 어디에서 친구를 만나요? 만가 반배 어도. 만가 반배 어도. 도서관에서 만나요. 도서관에서 만나요. To i a p t 이갑비 어디에서 밥을 먹어요? 어디에서 밥을 먹어요? 만안검어도 a n a n 식당에서 먹어요. 식당에서 먹어요. a 어냐항 안 어냐항 어디에서 자요? 어디에서 자요? 반응우 어러반어우 어, 집에서 자요 집에서 자요 응우 어냐 응우 어냐 가밤 고강합리 또 이제 노인양 가밤 떡중 응애니 어디에서 친구를 만나요? 어디에서 친구를 만나요? 반가 빰배 어도 반가 빰배 어도 도서관에서 만나요. 도서관에서 만나요. 또이값어 드비엔 또이값어 드비엔 어디에서 밥을 먹어요? 어디에서 밥을 먹어요? 만안 n 어도 만안 m 어, 도 식당에서 먹어요 식당에서 먹어요 안어항안어항 어 어디에서 자요 어디에서 자요 응 어도 응 어도 집에서 자요 집에서 자요 ngủ ở nhà ngủ ở nhà các bạn mỗi ngày cố gắng học nhé hẹn gặp lại nhé